힐스톤 랜섬웨어 보호에 대한 비디오 데모입니다. 시스코의 2017년도 사이버 보안 보고서에 따르면 랜섬웨어가 전년 대비 350% 증가했다고 합니다. IBM 시큐리티에 따르면 전체 스팸 이메일의 40%에 랜섬웨어 링크가 있다고 합니다. 사이버 시큐리티 벤처스 보고서에는 전 세계 랜섬웨어 피해 규모가 2015년 3억 2,500만 달러에서 2017년 50억 달러 이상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IBM 시큐리티의 조사 결과 랜섬웨어에 감염된 기업의 70%가 비즈니스 데이터와 시스템에 다시 액세스하기 위해 1만 달러 이상 지불했습니다. 랜섬웨어 방어용 힐스톤 지능형 차세대 방화벽의 모든 기능을 설명하기 위해 랜섬웨어 공격의 일반적인 단계를 알아본 다음 힐스톤 지능형 차세대 방화벽이 각 단계에서 보안 위협을 감지하고 완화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랜섬웨어는 몇 가지 단계를 거쳐 공격을 수행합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최적화된 AV가 이메일 첨부 파일을 검사하여 알려진 파일이면 차단하고 알려지지 않은 악성 파일이면 클라우드 샌드박스에 업로드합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피해자가 이메일을 열어 감염된 첨부 파일을 실행한 경우 AV, IPS 및 평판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악성 URL 또는 악성 시그니처 검사를 수행하여 실행을 차단합니다. 감염 사실이 탐지되지 않을 경우 명령 및 제어 연결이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DGA 알고리즘에 의해 랜섬웨어를 탐지합니다. 정교한 계층형 방어 기능과 여러 강력한 보안 위협 탐지 엔진, 표적화된 보안 위협의 상관관계 분석 기능을 제공하는 힐스톤 INGFW는 보안 위협 공격의 모든 단계에서 랜섬웨어를 탐지하고 완화할 수 있습니다. 랜섬웨어 보호에 대한 데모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정책에서 기존 정책을 수정하여 안티바이러스와 클라우드 샌드박스를 설정합니다. 그런 다음 보안 영역에서 보안 위협 보호의 비정상 행위 감지를 설정합니다. 이제 로키 랜섬웨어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Permutate는 기존 파일을 조합하는 방식으로 기존 PE 파일에 새로운 변종을 만드는 도구입니다. 새 변종이 생성되었습니다. 이제 MD5 값을 확인해보면 서로 다릅니다. 클라이언트에서 이 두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기존의 로키 랜섬웨어입니다. 전송이 차단되어 있습니다. 이제 방화벽으로 모니터링으로 이동합니다. 안티바이러스 모듈에 의해 로그가 생성되었습니다. 로키 랜섬웨어가 탐지되어 차단되었습니다.
다시 클라이언트로 가서 새 변종을 다운로드합니다. 파일 복사가 완료되어 안티바이러스가 바이러스 탐지에 실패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파일이므로 모듈에서 탐지를 위해 파일을 클라우드 샌드박스로 전송했습니다. 약 30초 후 클라우드 샌드박스에서 반환된 결과를 보면 악성 코드를 탐지했음이 확인됩니다. 클라이언트에서 파일을 실행하면 랜섬웨어가 인터넷을 통해 CNC 접속을 시도합니다. 방화벽 화면을 새로 고치면 방화벽에서 비정상 행위 감지 엔진에 의해 CNC 연결을 탐지하고 의심스러운 행위로 표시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iCenter로 가서 AVD 엔진에 의해 탐지된 로그 두 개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실제로 악성 DGA 도메인에 액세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클라이언트로 돌아가서 악성 코드의 새 변종을 다시 다운로드합니다. 이번에는 차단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방화벽으로 가서 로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샌드박스에서 즉시 악성 코드를 탐지했습니다. 방화벽이 파일을 샌드박스로 보냈을 때 샌드박스에서 이를 인식하지 못한 것은 악성 코드인지 결정하기 위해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샌드박스 프로세스를 거쳐야 했으므로 즉시 연결을 차단하지 못하고 파일이 다운로드되었습니다. 그러나 샌드박스에서 악성 코드로 식별된 후에는 캐시에 MD5를 추가했습니다. 두 번째 시도에서는 즉시 악성 코드를 차단했습니다. 힐스톤 지능형 차세대 방화벽 비디오 데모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